초오 때쯤 공부를 제가 너무 못해서 아 그냥 운동하자. <laughs> 사실 뭐 운동을 하고 싶어서 했던 건 아닌 것 같긴 해요. 그냥 공부를 못하니까 야구를 했던 것 같고, 그리고 뭐 야구도 못하진 않았어요. 저 초등 중, 어, 초육 때 대표팀 뽑혀가지고 미국도 한번 다녀왔을 정도니까, 예, 집에 그 대표팀 유니폼도 있고 뭐 그랬었고, 그래서 중학교 이제 진학을 해서 이제 엘리트 스포츠를 이때 처음 경험을 했죠. 그때 이제 경험을 했는데 워낙 야구 자체가 많이 맞으면서 했거든요. 저는 어렸을 때도 맞았어요. 그 초등학교 때도. 초등학교 때도 막 맞으면서 했었고, 중학교 때도 가서 되게 많이 맞으면서 했었는데, 일단 이 분위기 자체도 너무 달랐어요. 엘리트 스포츠 자체가 어, 리틀 야구 같은 경우는 조금 웃으면서 좀 재밌게 노는 느낌으로 했었다면, 중학교 가서는 그런 분위기가 아예 형성이 안 됐어요. 진짜 많이 혼나고 맞으면서 어, 하다 보니까 사실 운동하면서 좀 즐거웠던 경험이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약간 아 혼나면 안 되는데, 아 오늘 혼나면 안 되는데, 그 생각이 너무 컸었.